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오늘 마지막 그 운전 연수를 받으려고 합니다. 열 시 정도 됐는데요. 열 시쯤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강사님이 많이 길렀죠. 이것 봐요, 이거. 완전 진짜 쇼컷으로 기르시는 분들, 쇼컷에서 이제 기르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. 와, 정말 너무 이거 못 참겠어요, 진짜. 얘가 또 길러야 돼요. 근데 너무 힘들어. 너무 참기 힘들어요. 지금은 메이크업 따로 안 하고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선크림만 발랐어요. 저의 쌩얼입니다. <laughs> 편의점 카페에 와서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 영상 편집할 게 있어서 소리가 잘 들리나요? 아무튼 할 게 있어서 그거를 좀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영, 일상도 못하고 있어요. 오늘은 십이월의 마지막 주 목요일입니다. 이제 삼 일 남았나요? 이제 십이월이 마지막이고, 어, 이천십칠 년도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. 이천십칠 년이 마지막인 만큼 저의 이제 백수 생활도 마무리가 돼가는데요. 이제 다음 주부터 출근이어서 하, 이 마지막 여유를 즐겨야 되는데요. 진짜 평일에 이제 여유 부릴 게 오늘 그리고 내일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어쩔 때는 그냥 아 빨리 회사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또 가면 또 쉬고 싶겠죠? 진짜 사람 마음이 진짜 진짜 간사한 것 같아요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부터 첫 출근. <laughs> 근데 문제가 좀 있어요. 제가 어, 수련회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 그거 하느라고 제 일상을 지금 편집을 못했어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제가 영-, 영상 업로드한 것도 언젠지 기억 안 나고 거의 한 이 주치 밀려있을 거예요. 그 홍보 영상을 일단 다 초안을 다 해버리고 오늘 무조건 일상 영상 시작 들어가야 돼요. 지금 일도 손을 안 대가지고 계속 기록만 하고 있는데 <laughs> 나 미치겠다. 저 회사 다니면 더 못할 텐데. 그리고 또 생각한 게 있는데 회사 다니면서 이제 어, 제가 백수 때 못했던 거를 좀 해보고 싶어요. 좀 재력이 생겼으니까 좀 해보면서 많이 못 샀던 거 약간 구매욕을 좀 <laughs> 어, 폭발시켜가지고 열심히 사고 또 열심히 컨텐츠를 해보고 싶어요. 저는 저의 욕심엔 그런데 또 백수 때만큼의 시간이 안 따라줄 것 같아서 그건 또 걱정이 되지만 어쨌든 해봄, 해봅시다. 해봐야죠. 일단 제 계획은 첫 월급날은 무조건, 저는 진짜 추천하는 거는 첫 월급은 무조건 탕진. 어쨌든 첫 월급 이후에도 월급은 계속 받아요. 근데 한 번 탕진을 안 하면 이제 계속 계속 매달 매달 어차피 월급은 스쳐 지나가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탕진을 해줘야 됩니다. 여기, 여기에 왔습니다. 되게 좋아요. 디도. <laughs>
나 이거 펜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쓰면 되나?
어, 아, 그냥 쓰면 되지.
어. 근데 뭐 꼭, 꼭 이체를 따라 한다기보다도 어, 제가 어, 원래 그냥 잘하는 게 좋아.
아니, 어. 뭐를 쓰, 아이고.
그 보라색이 너무 중요해.
<laughs>
그런 색깔. 이거 싫어.
그치. 어. 보라색 너무, 너무 안녕. 오늘은 이천십팔 년 저는 쏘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쏘야, 너 후문으로 왔냐? 예. 요. 왜? 아가가. 안녕. 쏘를 만났어요. 나도 내일부터 자차로 출근해. 끼야. 마트. 이거야? 아이고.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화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조금 넘었고요. 오늘이 저의 두번째 첫 출근. 우, 추워. 제가 추운 건지 떨리는 건지 모르겠어요.
후불카드입니다.
저는 지금 회사 앞에 있는 카페에 왔어요. 아직 제 아홉 시 출근인데요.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어서 한 십 분 정도 여기 있다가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커피 갖고 올게요. 아이고, 커피를 좀 마시고 <laughs> 들어가려고요. 그러면 전 좀 시간을 보내다가 올라가도록 할게요. 안녕.